오늘 단풍 구경하러 놀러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H마트 와서 장 보고 있어요.
Mm, you're right close. Where are you? Here you go. So you're literally right outside that door straight. But to help you guys with your luggage, I'd recommend probably parking about here. And then if you need help getting your luggage out, we do have.
근데 지도가 너무 귀여워. 어, 여기 아니다. 저쪽이다. 여기 숙소 도착했는데요. 주변에 나무도 엄청 많고 고요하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소파랑 티비 볼 수 있는 데 있고 침실도 완전 아늑합니다. 아마 내일 아침에는 이 뒤에 있는 단풍들이 좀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밖에가 엄청 깜깜해요. 저는 이제 여기서 캠프파이어를 하면서 아까 사온 고기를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구름 봐봐. 저희는 이제 아침을 먹습니다. 여러분, 저는 잘 놀다가 이제 다시 맨하튼으로 돌아왔어요. 제가 가져갔다가 엄청 잘 쓴 이 고체 치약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이렇게 케이스에서 하나씩 꺼내서 쓰는 거예요. 이게 가글로도 쓸 수 있고 치약으로도 쓸 수 있는데 이걸 제가 요즘 좀 잘 쓰는 이유가 입마름이 확실히 없더라고요, 얘가. 이게 계면 활성제를 안 쓰고 완전 천연으로만 꽉꽉 한 아래로 눌러 담은 그런 치약이라고 하는데 확실히 그래서 입이 덜 말라요. 이것도 되게 들고 다니기도 예쁘고 어제처럼 이제 뭐 캠핑 가거나 이럴 때는 이렇게 들고 다니기 좋아요. 그냥 몇 알씩 챙겨 다니기도 사실 좋잖아요. 이 치약 들고 다니는 것보다. 이거 어떻게 쓰냐면 그냥 하나 메고 씹으면 돼요. 이렇게 씹고 그냥 치카치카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 굿모닝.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요. 여기 오늘 주말이어가지고 브루클린에 플리마켓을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지금 제가 이거 삼각대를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어가지고 브루클린 플리마켓 가고 쇼핑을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갔다가 저녁에는 요즘 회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 뉴저지 포트리 쪽에 바다이야기라고 한국 횟집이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거기 가서 저녁에는 회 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아주 계획으로 가득한 주말이죠.
나 뭔가 할랄 먹고 싶었어. 며칠 전에. 우와, 캠코더? 헉, 저기 디카 짱 많아. 저 좀 괜찮은 디카 있을까? 이건 어떻게 쓰는 카메라일까? <laughs> 카메라이긴 할까?
보러 왔는데 다른
동전 지갑이다. 이건 진짜 쓸 수 있는 건가? 오, 느낌 있는데?
뻥치지 마.
느낌 없어, 사실. <laughs>
어, 약간 이런 거는
위에 있는 건가? 여기 좀 그릇이 예쁘지 않아?
신발?
약간 오덴세 같은 느낌인데 직접 만든 것 같아. 무스탕.
우리 배 터져서 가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맛있겠다.
<laughs> 대박인데? 감사합니다. 우와.